이번 시간에는 학급 경영 도움 사이트인 클래스 일이삼의 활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스 일이삼 첫 화면에 가시면 퀵 가이드와 연수자료 다운로드, 교육자료실에 관련 자료가 많으니 별도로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만든 클래스 일이삼 교실에 들어가서 예를 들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단 메뉴입니다. 상단 메뉴에 여기 톱니바퀴 모양은 설정입니다. 설정에 들어가시면 학생 정보, 숙소카드, 학급 정보 등의 정보가 있습니다. 이 학생 정보는 학생을 추가하거나 삭제할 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숙소카드는 선생님의 성향에 맞게 으슥카드나 머쓱카드, 잘할 때는 으슥 칭찬카드고 머쓱의 강화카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여기 리포트 메뉴가 있습니다. 리포트 메뉴에는 학생들의 누적해서 으슥해서 으슥과 머쓱카드를 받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반 전체 통계도 나와 있습니다. 다시 홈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메뉴를 보시면 우리 반 학생 메뉴입니다. 우리 반 학생 메뉴는 목록 보기와 자리 배치 보기 두 가지 보기 방식이 있습니다. 목록 보기를 보시면은 여기에서 번호 표시, 아바타 보기, 사진 보기 설정할 수 있는데요. 정렬을 번호 순으로 하면 번호 순서대로 학생들의 점수가 표기가 되고요. 쑥쑥 점수 높은 순으로 하면 점수가 높은 학생 순으로 이렇게 정렬이 됩니다. 자리 배치 보기는 반의 자리 배치대로 학생들이 보이게 되고, 점수도 모둠별로 합산 점수가 이렇게 표시되게 됩니다. 다음은 타이머 기능입니다. 타이머, 알람, 초시계가 있는데요. 소음 신호 등은 컴퓨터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타이머 오 분을 설정하고 내용을 모둠토의라고 입력하겠습니다. 그 모둠토의 시간을 오 분 학생들에게 제시하는 것입니다. 초시계가 있고요.
다음은 행운의 뽑기입니다. 행운의 뽑기는 이렇게 총 다섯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랜덤 뽑기를 하시면 여기 인원수입니다. 남녀 뽑기 대상을 구분하여 할 수도 있고 인원수별로 네 명을 뽑으려면 네 명을 누르면 이렇게 네 명의 학생들이 랜덤으로 뽑히게 됩니다. 학생 섞기를 하시면 학생들 이름이 뒤집어져서 이렇게 표기되게 됩니다. 성별 표시와 번호 표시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클릭을 하면 학생들이 뽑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룹 뽑기는 자리 배치 보기에서 배치된 그룹 중에 어떤 활동을 할 순서를 정할 때 그룹 뽑기를 활용하게 됩니다. 우리 반 룰렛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데요. 저는 일단 번호를 입력해 뒀습니다. 번호를 입력해서 누르시면 그 번호가 룰렛을 통해서 뽑히게 됩니다. 네, 내용 편집 눌러서 선생님들 수업에 맞게 바꾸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사다리 타기입니다. 사다리 타기 내용도 선생님들에 따라 다양하게 할 수 있는데 저는 행운의 도장으로 해뒀습니다. 그래서 총 학생 수만큼 여기 사다리 내용을 집어넣으셔야 됩니다. 집어넣고 난 뒤에 저장을 누르고 시작을 하면 사다리 타기가 자동으로 진행됩니다. 바로 결과를 보고 싶을 때는 결과 바로 보기 버튼을 누르면 결과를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집중벨입니다. 집중벨은 이렇게 곱기, 어, 집중 <clears throat> 다음은 집중벨입니다. 집중벨은 이렇게 다음은 집중벨입니다. 집중벨은 꼭기호, 학교종, 유에프오 출현 소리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세 개 중에 원하시는 소리로 수업 중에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판서입니다. 판서는 보통 새 판서 쓰기로 시작하는데요. 클래스 일, 이, 삼의 판서의 좋은 기능이 불러오기 기능입니다. 이전에 했던 모든 과정들이, 판서했던 내용들이 여기에 있기 때문에 다시 불러올 때, 다시 불러올 때 이 내용을 그대로 읽기해서 쓸 수 있습니다. 다음은 명렬 기능입니다. 명렬 기능은 학구 경영을 하실 때 급식 검사나 아니면 발표 횟수, 발표 횟수를 입력할 때, 아니면 무언가 추가로 이렇게 수행평가를 입력할 때 이렇게 할 일을 선생님들이 직접 집어넣으셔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